안녕하세요, 몬스터스트렝스 남과장입니다. 오늘 저희 몬스터 풀다운 세팅 방법을 보여드리겠습니다. 먼저 무드볼트 총 네 가지, 하나, 둘, 셋, 네 개 풀어주시면 됩니다. 그 다음에 여기 있는 고정볼트 네 개 풀어주시면 됩니다. 볼트를 다 풀었으면 센터를 확인해 줘야 되는데, 가장 편하게 확인하는 방법이 쭉 내리신 다음에 요거 허벅지 받치는데 기준으로 얘가 이렇게 좌우로 왔다 갔다 거립니다. 그 상태에서 눈으로 보시고 센터 맞춰 주시고 그대로 쭉 올려주셔서 아까 풀었던 볼트들 다시 쪼아주시면 세팅이 끝납니다. 풀었던 역순으로 다시 한번 쪼아주겠습니다. 영상으로 보셨겠지만 무드볼트 총 네 개, 양쪽에 두 개씩 풀어야 되는 볼트가 있습니다. 거기에 사용하는 공구는 삼 밀리미터짜리 육각 렌즈 사용하시면 됩니다. 그리고 양쪽에 고정 볼트는 몽키 스패너 하나, 그리고 임팩트 하나가 있으면 편한데 굳이 그게 없으면 몽키 스패너 두 개로도 충분히 가능합니다. 그리고 세팅하실 때 혼자서는 정확히 센터를 맞추기가 어렵습니다. 꼭 두 분이서 세팅을 하셔야 정확히 센터를 맞출 수 있습니다. 이상으로 몬스터 풀다운 세팅 방법을 보여드렸습니다. 감사합니다.